반갑습니다. TNT English 윤쌤입니다. 이번 시간은 숙어 fall in love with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보통은 이렇게 어, 누군가와 사랑에 빠지다 라고 이렇게 어, 이해하고 있는데요. 어, 하나하나 분석을 해서 보죠. 자, fall은 당연히 뭐 떨어지다는 뜻이고요. 그 다음에 in은 아니고요. 그 다음에 love는 사랑이죠. 즉 떨어져서 안으로 들어갔다는 얘기고, 사랑 안으로 들어갔다는 얘기고, 그때 함께 들어간 게 누구다라는 뜻이죠. 결국 사랑 안으로 떨어졌는데 누군가와 같이 들어간 거죠. 그래서 누군가와 사랑에 빠지다 라고 이렇게 숙어로 많이 쓰입니다. 예문 한번 보죠. The farmer, 농부가요, fell, 떨어졌습니다. 안에 사랑, 그 다음에 함께한 게 그녀죠. 즉 어, 그녀와 사랑에 빠졌다라는 일반적인 뜻으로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. He was, 있었다라는 얘기죠. 이번엔 이제 fell이 아니라 그냥 있었다라는 얘기죠. 안에 love, 즉 사랑하고 있는 상황이었다 그런 얘기죠. 범위의 시간이 삼 년. 그 사랑에 빠졌다라는 표현을 할 때는 이렇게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계속 그 안에 있었으므로 fell 대신에 이렇게 비동사를 써서 표현하는 게 더 자연스럽죠. They, 그들이 fell, 빠졌다. 그 다음에 안에 line, 선, 선 안에 이렇게 빠졌다는 얘기는 선 안에 들어갔다 그런 얘기죠. 선이 예, 함께합니다. The 이유, 유럽연합이죠. 즉 이 선은 유럽연합과 함께하는 그 선인데 이 선 안에 빠졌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어, 비슷한 형태로 이렇게 love 대신에 line을 쓰면 그 라인 안에 빠졌기 때문에 그 라인 안에 들어가 있다. 그, 즉 뭐냐면 유럽연합이 지키는 그 선 안에 같이 동참했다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. 숙어를 외울 때는 이렇게 덩어리로, 통으로 외우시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러면 한두 가지 경우에는 이해를 할 수 있지만 여러 가지 다양하게 변하기 때문에 단어 하나하나를 이해하고 왜 그런 뜻이 나왔는지 유추해 보는 게 꼭 필요합니다. 그래서 어, 요 아래와 같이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예문을 다시 정리해 보면 fell in love with는 사랑에 빠졌다라고 할 수 있지만 떨어졌고요. 안에 그것이 사랑이고요. 함께한 게 그녀예요 라고 이해하셔야 됩니다. 그가 있었고요. 안에 사랑에 있었다라는 얘기죠. 범위의 시간이 삼 년이다. 요건 이제 ten Magic Word 할 때 범위라고 많이 설명을 드렸죠. 그들이 떨어졌습니다. 안에, 이번엔 선 안에 떨어져 있다. 그 선 안으로 들어갔다라는 얘기죠. 함께하는 게 이유다 라는 거죠. 이유가 지키는, 관여하는 그러한 선 안으로 들어가서 동참했다 그런 뜻입니다. 이번 시간은 fell in love에 대해서 분석하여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